Cat food.
이곳입니다. 음식 나왔는데 뭔가 애기 급식 같아요. 귀여워.
これで90高いな。
근데 그 귀여운 게 문제가 아니라 귀여운 거에 비해 너무 비싸다는 거예요. 여러분, 여기 있는 소스가 쌈장 맛 나요. 이거 쌈장이에요. 뜨겁게 뜨겁게 끓인 쌈장.
私 YouTuber なんで。
이거를 빵에다가 같이 양파랑 라임해서 먹는 것 같은데 빵에 쌈장을 발라먹는다 생각하시면 그 맛이랑 똑같을 겁니다.
生姜も
근데 라임이 있어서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.
うん。
여기는 파치 소스. 파치 소스는 언제나 좋아요.
甘いソース、これはちょっと。
맛있어. 파치는 난 다 좋아요. 너무 재밌는 맛이에요. 진짜 쌈장 맛이에요. 그냥 쌈장 먹는 것 같아요. 이거 궁금하시면 집에서 쌈장에다가, 아니 빵에다가 쌈장 발라 드시고 양파랑 라임 뿌려주시면 똑같은 맛 납니다. 나왔습니다. 안 차도 너무 안 차요.
人気の
그렇구나. 아까 피자 이거 파이, 피자 파이가 있었어요.
チキンそのままじゃなくて、チキンハンバーグですね。
그래서 피자 파이 하나 시켰는데 생긴 거는 그냥 똑같은 파이인데 피자 들어있어요.
みたい。
딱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 맛이에요. 피자 호빵 그 맛이에요.
魚肉
근데 토마토가 많아.
あ、そうそう。
토마토랑 초록 색깔 소스.
これはベジピッツァ。はい。
응!
あ
맛있는데? 맛있어.
れ
응. 생각보다 맛있어. 맛있어요.
Take away.
사모사 하나 샀습니다. 사모사는 여기서 인도에서는 영화 볼 때 팝콘이 아니라 사모사를 먹는데요. 사모사 먹으면서 발리우드를 보겠습니다. 여기가 자이푸르에서 제일 큰 영화관인가? 인도에서 세 번째 안에 들어가는 영화관이라고 했나? 영화 보러 들어가는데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. 엄청 화려하죠? 예뻐. 부자들. 영화관 이거 하는데 너무 무서워요. 뭔가 감옥 이렇게. 돈 여기 있습니다.
어?
確かに。
아, 5:30. 돈이 모자랐네요.
あれ、
Thank you, धन्यवाद. 어? 어?
ね、
아, 오케이.
入り口が、
따로따로 해야 돼. <laughs> 오!
おお、
여기 뭐예요? 와, 여기 무슨, 와, 여기 장난 아니에요. 와, 계단, 스텝. 와, 여기 무슨 꿈의 궁전 같아요.
おお、なんか、ヨーロ ッパのオペラハウスみたい。
여기 뭐야? 아, 이래서, 그래서, 여기 장난 아니네요. 오, 여기 영화관이에요. 그래서 여기 인도 사람들이 다 드레스를 다 입고 왔거든요. 이렇게 다 보시면 드레스업을 되게 많이 했어요. 신기해. 아, 진짜 예뻐요. 볼 때 남자랑 여자 따로따로 들어와요.
なんかま あ、レディースジェントルメンのなんかあるん やね、しっかり。
그런데 아무런 의미가 없는데 이 들어와서 이게 홀에 다 갑자기 홀인데 이게 장난 아니에요. 영화관에서는 짜잔, 사모사! 사모사 먹어요. 사모사 근데 역시나 비싸요. 25루피.
で、
오페라 하우스 이런 느낌도 나고. <gasps> 와, 오페라 미타이 이런 거.
オペラハウスみたいな。
오페라 하우스처럼 여기 첫 번째 칸 있고 여기 두 번째 여기 2층 있고 여기 위에 3층은 어떤 의자일지 궁금하네요.
見や すかったよ。
막 침대 있는 거 아니야?
オンにしようかな。なんか質問しました。
갑자기 브레이크 타임. 뭐지? 너무 추워요. 추울 것 같아서 다 챙겨왔죠. 사모사, 사모사. 하루 계속 자요. 영화 안 보고 자요. 저희가 본 영화는 패드맨. 아, 여기 이렇게 메인으로 이렇게 있었네. 이거 진짜 볼 수 있으시면 꼭 한번 보세요. 감동이었어요.
<laughs> 나마스테. <laughs> 갑자기. 그래서 오늘 발리우드 완전 너무너무 좋았어요. 감동. 힌디어로 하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감동이었어요. 내용 자체가. 그리고 그 씬 퀄리티가 너무 아름다워요. 발리우드 발리우드 하는 이유를 알았습니다. 버스, 아니 기차 타기 전에 기차역 앞에서 먹었던 곳 또 왔어요. 오늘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아, 뜨거. 이거가 엄청 시다고 하는데 어디 이게 뭐지? 토마토? 뭐지? 조금만 먹어볼게요.
라임이잖아. 괜찮아? 괜찮아? 됐어?
이거 뭐야? 어머!
아니, パクチー入ってるの。
이렇게! 야, already he make. <laughs>
어, 맛있어, 맛있어, 맛있어.
지금 방금 기차 안에 들어왔는데요. 허리를 또 필 수가 없어요. 고개가 허리를 필 수가 없어요. 자리를 잡았는데 여기 바로 앞에 선풍기 세대가 이렇게 머리 바로 위에 있어서 진짜 조심해야 돼요. 여기가 여기 탁하는 바로 앞에 있고 여기 저 3층 3층짜리 침대칸이에요. 그러면 여기서 12시간 이상, 이게 나온 거는 12시간이 걸린다는데 과연 12시간이 걸릴까요? 아니죠. 과연 몇 시간이 걸릴지 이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긴 2층, 여기는 1, 2, 3층. 저도 3층.
놀러 왔습니다. 안녕.